그러니까 어떤 집을 이렇게 일을 해보면 자살해진 죽은 사람의 영혼에 진호기를 하거나 그 집에 호구조사가 들어가면 자살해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다른 집보다는 프로텍트 따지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기는 자살기가 데려가거든.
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일광암 선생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인사해 주시죠. 험한 조상이 돌아가신 달을 기억해야 되는 이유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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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이 저한테 공수를 가끔씩 심각한 표정에서 한마디씩 주실 때가 있어요.
그랬어요.
네.
음,
근데 그 시기가 항상 같은 달이었어요. 저희 집에도 이제 안 좋게 돌아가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돌아가신 달에 저한테 작년에도 조심하라고 하셨고 올해도 조심하라고 하셨고 그 전년도도 조심하라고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랬어요. 그랬어요.
네. 저는 그거를 이제 기억을 하니까 아, 이게 조상이 돌아가신 달에 내가 조심을 해야 되는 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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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분들은 항상 그 제삿날이 돌아오거나 제사 달이 돌아오면 꿈에 보이기도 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원이 많아서 그냥 평범하게 내가 늙어서 뭐 호상으로 돌아간 건 아니잖아. 나가서 객사를 했거나 아니면 되게 안 좋게 돌아갔거나 자살을 했거나 이런 양반들은 어쨌든 원이 많다고 하잖아. 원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기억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보면 자살을 한 조상들이 있으면 그때 꼭 자손들 중에 자살한 사람들이 꼭 나와요. 객사를 조상한 조상들이 있으면 객사를 꼭 누가 하나가 꼭 나와요.
네.
그 집안에 보면 <clears throat> 물론 어느 집안이든지 객사를 안 하거나 뭐 자살을 뭐 안 한 조상이 물론 드물어요. 거진 퍼센트 따지 보면은 객산 조상은 워낙에 많고 자살한 조상들은 한 뭐 10집이면 5집 정도는 있고, 근데 그게 내력으로 따지면 그 집 조상 중에 객사로 돌아가신 분이 있으면 꼭 나중에 또 객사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 자살로 죽었으면 자살로 내려오는 경우도 있고, 이게 업보처럼 내려오는 거예요. 굴레처럼. 물에 빠져 죽었거나 이런 경우들. 그러니까 어떤 집을 이렇게 일을 해보면 자살해진 죽은 사람의 영혼에 진호기를 하거나 그 집에 호구조사가 들어가면 자살해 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다른 집보다는 프로텍트 따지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기는 자살기가 데려가거든. 그래서 워낙이 나가서 죽었거나 뭐 자살해 죽었거나 이런 양반들은 워낙이 자기 원이 많아. 업보도 많지만 원이 많고 한이 많고 파란이 많은 사주팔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갔겠죠. 그래서 그 달에는 그 조상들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후손들을 건드린단 말이야. 나 좀 알아줘. 나 좀 알아줘. 나 좀 풀어줘. 이렇게. 그래서 나를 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사주가 기운이 약하거나 아니면 그런 사람들은 거기 휘말리거나 감길 수 있어요. 왜? 죽은 사람이 만지는 손은 가시손, 썩은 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자꾸 나를 알아달라고 그러고 십수년이 됐어도 나를 좀 봐달라고 그러고 나 원 좀 풀어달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건드는 경우도 있고, 사주팔자에 아유 저는 선생님 많이 풀어줬어요. 그런 조상님들 많이 풀어줬어요 라고 하지만 또 한편으로 왜냐면 그 양반들이 고맙다고 또 하는 것도 있고, 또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사주의 기운이 조상이나 신적인 부분의 에너지가 되게 잘 통하는 몸주들이 있잖아요. 왜 신기들이 많다든지 직성들이 세다든지 가물이 많다든지 이런 사주들은 왜냐면 자꾸 그 다른 사주들보다는 자꾸 범접하는 그 에너지가 가깝기 때문에 잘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나쁜 영향으로도 해칠 수 있고, 또 전혀 안 풀어줬거나 몰라라 했을 경우에는 자꾸 나를 알아달라거나 풀어달라고 하는 에너지를 자꾸 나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전혀 그런 조상을 무시했다고 생각을 하는 집들은 그런 달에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날 이제 굿을 하시는 모습을 촬영하러 저희가 갔는데 굉장히 측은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봐 주시면서 항상 이거 조심하고 앞으로 무당 선생님 만날 때에는 이런 거 조심하고 이런 거 조심해요 라고 나한테 딱 얘기했던 그 말이 딱 스쳐 지나갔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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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요번에도 그렇고.
사람마다 징크스 달이 있어요.
선생님은 언제예요?
저는 항상 여름이 그래요.
선생님이랑 저랑 찰떡궁합인가요?
여름이 그래요, 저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과 저희 점점TV는 여름을 조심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과 함께 건강한 컨텐츠, 좀 나오는 컨텐츠들이 느낌이 좀 다를 거예요. 선생님과 의논을 많이 해서 좋은 얘기들을 많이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